코로나19로 거리두기가 상향되면서 대면 활동이 어려워졌는데요. 한국불교문화사업단이 비대면으로 누구나 참여할 수 있는 온라인 이벤트를 마련했습니다. 템플스테이와 지역 관광지를 연계해 여행 코스를 기획하는 건데요. 나만의 여행 코스를 만들어 카드 뉴스로 소개하면 됩니다. 이석호 기자입니다.
한국 불교 문화를 체험하고 지친 몸과 마음을 치유할 수 있는 템플스테이. 코로나19로 대면 활동이 어려운 가운데 온라인에서 템플스테이가 주는 치유와 힐링을 느낄 수 있는 특별 이벤트가 마련됩니다. 한국불교문화사업단이 진행하는 두근두근 템플스테이 우리 지역 여행 코스 만들기. 전국 135개 템플스테이 사찰 중 하나를 선택하고 해당 사찰과 인근의 지역 관광지를 연계해 나만의 여행 코스를 기획하는 것입니다.
진정한 사랑만큼 아름다운 것이 진심 어린 우정.
코로나19로 대면 활동이 어려워지면서 템플스테이 참가도 어려워졌고요. 코로나19 종식 후에 가고 싶은 템플스테이와 지역 관광지를 조사하면서 여행에 대한 아쉬움을 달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또한 이렇게 제작된 콘텐츠를 통해서 더 많은 사람들이 템플스테이 가치를 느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벤트에 참가하려면 먼저 템플스테이 홈페이지에서 가보고 싶은 사찰을 찾고 지역 관광지와 연계해 카드뉴스로 제작하면 됩니다. 카드뉴스는 표지와 여행 코스, 관광지 소개 3장, 마무리 등 총 6장 이상으로 만들고 타인의 저작권을 침해하지 않는 이미지로 제작해야 합니다.
매일 위에 참 좋은 친구. 늘 곁에 있는 친구처럼 힐링으로 가는 낭만열차 OV 트레인이
또 수상 이력이 있는 작품이나 표절은 수상에서 제외됩니다. 참가자 본인 인스타그램 계정에 여행 코스를 소개하고 불교문화사업단이 지정한 해시태그를 첨부해 게시한 뒤 네이버 폼에 참가 신청서를 등록하면 됩니다.
힘들었던 기억은 내려놓고
접수는 오는 23일까지며 결과 발표와 시상식은 9월 중에 진행하고 수상자에게는 상금과 기념품 등을 수여할 예정입니다.
나를 찾는 시간을 가져봅니다.
자세한 내용은 불교문화사업단 템플스테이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역과의 네트워크가 점점 끈끈해지고 있는 상황에 맞춰서 템플스테이도 지역 관광지와 연계한 여행 코스 개발이 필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이벤트에 선정된 여행 코스는 템플스테이를 찾는 사람들에게도 소개될 예정입니다. 따라서 실현 가능성이 있는 여행 코스를 제안해 주셨으면 합니다. 더불어서 지역의 특색을 담은 여행 코스가 나온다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에서 당신의 이야기는 남도의 멋과 맛이 담긴 티켓.
불교문화사업단은 이번 이벤트를 통해 향후 템플스테이는 물론 지역 관광 활성화에도 적잖은 도움을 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BTN 뉴스 이석구입니다.